그 정도면 동호회다.
네, 맞아요. <laughs> 자, 그 다음, there is. 있다. 아, 죄송, there is 아니, this. 이것은 is a common problem. 흔한 문제이다, 아니면 일반적인 문제이다, called. 불리는. 자, 봐. called하고 named 다음에 나오는 명사는 무조건 라고야. 그 뭐야? The red eye effect.
붉은 눈 효과.
빨간 눈 효과라고 불리는, 아예 통째로 외우세요. 불리는 뭐야? 일반적인 문제이다. It is caused,
야기된다.
야기된다. Because 때문에, 더 하기 때문에 the light. 자, 빛이. 이제 여러분 어느 됐습니다. 이가를 붙이시면 돼요. 빛이. From the flash.
플래시.
자, 오케이, good. 자, 로부터잖아. 근데 명사 수식해야 되잖아. 그럼 방법이 두 개가 있어요. 의 붙여도 되고요. noun도 돼요. 근데 여러분 귀찮으면 의 붙이면 웬만하면 다 돼요. 플래시로부터의 뭐야? 빛이 penetrate. 밑에 있어요. penetrate는. 통과하다인데 because 같이 연결해야지 어떻게 돼? 통과하기 때문에 the eyes 눈을, 오케이?
눈은
눈들을 through the pupils. 밑에서 pupil 동공입니다.
동공을 통해서.
동공을 통해서 and then 자, and then은 항상 이렇게 해석하세요.
그리고
그리고 나서 get reflected.
반사된다.
반사된다인데요. 잘 봐. 이렇게 되면 이것도 같이 묶은 거야. 왜? 뭐 때문에? and 때문에. 하기 때문에 동시에 갑니다. 그리고 반사되기 때문에. 그리고서 반사되기 때문에. To the camera. 카메라에 from the back.
뒤로.
저 눈의 등은 없잖아. 뒤로부터. Of the eyes. 눈의 뒤로부터, 뒤쪽으로부터 카메라로 뭐야? 반사되기 때문에. Where? 하는입니다. 오케이? 하는. 명사니까 하느냐? 그러니까 거의 다 하느냐, where는. A large amount of blood
매우 많은 양의 피가 존재하는.
is present. 그렇죠. 많은 양의 뭐야? 피가 뭐야? 아, 존재하는 뭐야? 눈의 뒤쪽으로부터 카메라로 뭐야? 예, 반사되기 때문에 야기된다. 일으켜진다. 이 소리입니다. 이해가세요? 그러니까 이제 red eye effect로 하는데 어떻게 되는 거야? 일단 눈을 갖다가 이 동공 통해서 들어가. 문제는 여러분, 저도 마찬가지겠죠. 눈 뒤쪽에 뭐가 혈관이 많거든. 피가 많아. 어떻게 돼? 들어가서 반사가 돼서 다시 옆으로 튀어나오는 거라, 지금. 아니다. 옆으로 아니라 바로네. 바로 튀어나오는 겁니다. 이렇게 들어갔다 바로 튀어나오는 거야. 알겠죠? 예, 옆으로 아니라. 예. 됐죠?
좀 무서웠어요.